콩국수 절대 먹지 마세요. 지난주 금요일 오후 세 시 칠십오 세 박영수 할아버지가 응급실로 급하게 실려왔습니다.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빠지고 손발이 저리는 증상이었습니다. 원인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건강에 좋다고 매일 드시던 콩국수였습니다. 저는 이십 년이 넘게 신장내과 전문의로 일해온 박인술 교수입니다. 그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콩 때문에 병원에 실려온 분들 수없이 봐왔습니다. 최근 삼 년간 콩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가 무려 마흔일곱 명이나 됩니다. 특히 여름철 시원하게 속을 풀어주는 콩국수. 콩이 얼마나 좋은데 단백질 덩어리 아니야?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콩은 분명 우리 몸에 이로운 점이 많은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무조건 좋은 것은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은 앞으로 병원 오실 일이 확 줄어듭니다. 더 이상 이게 몸에 좋다더라는 막연한 소문에 속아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특히 요즘 들어 성기능이 떨어졌다고 느끼는 남성분들이라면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활기찬 자신의 모습에 감탄하게 될 거고요. 무엇보다 지금보다 훨씬 더 젊고 건강하게 남은 인생을 활기차게 즐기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 나이까지 수많은 환자들을 지켜보며 얻은 지혜로 여러분께 장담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이 영상을 나는 콩이 최고라고 무조건 믿는 당신의 소중한 지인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먼저 우리 남성분들이 가장 충격받으실 만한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이 세 김철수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들어 예전 같지 않아요. 아내한테도 미안하고.
김철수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콩 한 컵씩을 우유에 타서 갈아 드셨습니다. 저녁에는 콩자반을 꼭 챙겨 드시고 여름이면 콩국수를 자주 드셨죠. 그런데 일 년 전부터 성기능이 현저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때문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하셨죠. 하지만 제가 식단을 자세히 살펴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루에 콩을 무려 백오십 그램씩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 하면 밥숟가락으로 열 스푼도 넘는 양입니다. 여러분, 콩 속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쉽게 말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물질이에요. 이 물질이 우리 몸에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마치 시소와 같습니다. 한쪽에 여성 호르몬 같은 성분이 많이 올라가면 반대쪽 남성 호르몬은 내려가게 되는 거죠. 미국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콩을 많이 섭취한 남성들의 정자수가 사십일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콩 섭취량이 많을수록 발기 기능이 떨어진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저는 김철수님께 콩 섭취량을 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루에 삼십 그램 이하, 밥 숟가락으로 두 스푼을 넘기지 말고 드시라고요. 삼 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아내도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이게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남성분들 중에서 콩을 과도하게 섭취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말만 듣고 무작정 많이 드시는 거죠. 하지만 콩도 약과 같습니다. 적당히 먹으면 약이 되지만 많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적당히 콩을 드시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좋다고 콩국수를 매일 드시거나 콩으로 만든 반찬을 끼니마다 과하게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요즘 들어 부쩍 자신감이 넘치지 않는다고 느끼시는 남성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쯤 내가 콩을 너무 많이 먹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신가요? 댓글로 콩 줄여볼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우리 남성분들께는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응급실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지난주 칠십오 세 박영수님이 응급실로 급하게 실려왔습니다. 증상이 어떠냐 하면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빠져서 제대로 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손발이 저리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어지러움까지 호소하셨죠. 일일구를 불러 응급실로 옮겨졌고 응급실에 도착했을 땐 혈압이 급격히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보호자인 아들이 아버지가 아침까지만 해도 멀쩡하셨는데 갑자기 이상해지셨다며 울먹이셨죠. 응급실에서 급하게 혈액 검사를 했습니다. 결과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두 배 이상 높았던 겁니다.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혈액 속 칼륨이 너무 많아서 생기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심장이 멈출 수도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박영수님은 그날 아침과 점심 모두 콩국수를 드셨다고 하시더군요. 워낙 더워서 시원한 콩국수로 두 끼를 해결하신 거였습니다. 평소에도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콩자반을 챙겨 드시고 콩국수도 자주 드신다고 했습니다. 바로 그때 깨달았습니다. 박영수님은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는데 콩을 과도하게 드신 거였습니다. 여러분, 콩에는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콩 백 그램에는 칼륨이 많게는 천오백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칼륨이 우리 몸에 너무 많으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근육에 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장이 이 칼륨을 걸러내서 소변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합니다. 마치 하수구가 막힌 것과 같습니다.
칼륨은 계속 들어오는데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결국 혈액 속에 쌓이게 되는 거죠. 박영수님만이 아닙니다. 육십팔 세 이순자님은 콩자반을 너무 좋아하셔서 매 끼니마다 챙겨 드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칠십삼 세 최영호님은 여름마다 콩국수를 하루에 두 그릇씩 드시다가 심장 부정맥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이분들 모두 콩이 건강에 좋다는 말만 듣고 과도하게 섭취하셨던 겁니다. 텔레비전이나 유튜브에서 콩의 효능에 대한 정보만 보고 무작정 많이 드신 거죠. 여러분, 정말 무서운 건 이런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건강 정보가 넘쳐나는 요즘 좋다는 음식은 무조건 많이 드시려고 하시거든요. 하지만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여러 기능이 떨어집니다. 특히 신장 기능은 육십 세가 넘으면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는 걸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평소에는 별 증상이 없거든요. 그러다가 콩처럼 칼륨이 많은 음식을 과도하게 드시면 갑자기 응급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평소 콩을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나요? 댓글로 신장에 이상이 있나 확인해 볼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응급실에서 박영수님을 치료하면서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조금만 주의하셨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일이거든요. 건강하려고 먹은 콩국수가 오히려 병을 키우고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내 몸이 콩을 감당할 수 있는 상태인가입니다. 이걸 모른 채 그저 좋다더란 말만 듣고 드시면 나도 모르게 내 몸을 해치는 셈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들에게 콩이 이렇게까지 위험할까요? 이제 정확히 어떤 분들에게 콩이 위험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입니다. 콩팥, 즉 신장은 우리 몸속 쓰레기통입니다. 먹고 남은 노폐물과 필요 없는 물질을 전부 걸러서 밖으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필터가 낡거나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몸 안이 점점 더럽혀지기 시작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칼륨과 마찬가지로 콩의 단백질 자체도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단백질을 분해하면 요소라는 독성 물질이 나오는데 이것도 신장에서 걸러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독성 물질이 몸에 쌓여서 중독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콩 섭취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나이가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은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내시는 경우가 많아요. 신장 기능은 칠십 퍼센트 이상 망가져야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육십 세 이후에는 정기적인 혈액검사나 소변검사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이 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콩은 신장이 괜찮을 때만 약이다. 혹시 가족 중에 신장 기능이 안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적 있나요? 혹은 고혈압이나 당뇨로 약을 오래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드시는 콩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장 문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콩은 갑상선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혹시 갑상선 약 드시고 계신 분 계신가요? 특히 갑상선에 이상이 있다고 진단받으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입니다. 신진대사를 조절해서 체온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만드는 중요한 기관이죠. 그런데 콩에 들어있는 성분이 갑상선이 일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 공장이 너무 과하게 일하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 너무 느리게 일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되는 겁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생겨 약을 드시고 계실 겁니다. 칠십일 세 김영희님은 십 년 전부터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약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아침마다 콩 두유를 함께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었어요. 하지만 육 개월 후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몸이 붓고 추위를 많이 타며 변비가 심해졌어요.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고 기억력도 떨어졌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악화된 증상들이었죠. 분명 약을 꾸준히 드시고 계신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바로 콩 때문이었습니다. 약을 먹어도 몸에서 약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여러분이 약을 드시고 콩이나 콩으로 만든 음식을 바로 드시면 약 성분이 제대로 몸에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약을 먹으나마나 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김영희님께 약 드시는 시간과 콩 제품 드시는 시간을 최소 네 시간 이상 띄우라고 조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 놀랍게도 훨씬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오셨습니다. 약효가 제대로 몸에 전달되면서 증상이 확 좋아진 거죠. 콩 자체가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갑상선 환자분들이라면 약을 드시고 최소 네 시간 이상은 콩 관련 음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일 약을 먹고도 몸은 점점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예 콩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갑상선이 너무 활발하게 일하는 병인데 이 경우에도 콩이 치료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혹시 갑상선 약을 드시면서 콩을 자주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 또는 요즘 들어 몸이 붓거나 추위를 많이 타신다면 갑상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댓글로 갑상선 상태 확인해 볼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신장과 갑상선 문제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사실 건강한 분들도 콩을 무작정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럼 도대체 콩을 아예 끊어야 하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콩은 분명 우리 몸에 아주 이로운 점이 많은 슈퍼푸드입니다. 콩에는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고기를 많이 드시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어요. 또한 콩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건강에도 좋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적당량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특히 여성분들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이 필요한 분들에겐 큰 도움이 되는 음식이기도 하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적정량입니다. 그럼 얼마나 먹어야 적당할까요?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하루에 콩 단백질 이십오 그램 이하를 권장합니다. 밥숟가락으로 따지면 두세 스푼 정도의 양이에요. 콩국수로 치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매일 드시는 건 과도한 섭취가 될 수 있어요. 콩자반도 마찬가지입니다. 매 끼니마다 드시지 마시고 하루 한 번 밥숟가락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유의 경우에는 하루에 이백 밀리리터 한 팩 정도가 적당해요. 그 이상을 넘겨서 매일매일 반복해서 섭취할 경우 앞에서 말씀드린 부작용들이 하나씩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더 중요한 건 각자의 건강 상태입니다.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콩 섭취량을 더 줄이셔야 합니다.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도 신장 기능이 서서히 떨어질 수 있으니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면서 콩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그리고 콩을 드실 때는 가능한 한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유기농으로 재배한 콩은 일반 콩에 비해 단백질, 아연, 아미노산 등 유익한 영양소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량 생산된 일반 콩은 농약 성분이 들어있을 수 있거든요. 이 성분은 장기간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또한 콩을 드실 때는 충분히 삶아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생콩이나 덜 익힌 콩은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어요. 여러분, 건강한 식생활의 핵심은 균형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나쁘다고 해서 아예 끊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콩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적정량을 지켜서 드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콩을 과도하게 드셨던 분들이라면 오늘부터라도 양을 줄여보세요. 콩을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히 현명하게 드시는 법을 알면 됩니다. 그렇다면 콩을 줄여야 한다면 대신 뭘 먹어야 할까요? 콩을 드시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 단백질 보충과 여름철 시원한 음식, 그리고 건강에 좋다는 믿음 때문이죠. 먼저 단백질 보충을 위한 대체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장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좋은 단백질을 공급하는 음식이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 흰자는 완전 단백질이면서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하루에 계란 한두 개 정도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도 좋은 대안입니다. 기름기가 적고 소화도 잘 되죠. 하루 손바닥 크기 정도면 충분한 단백질을 공급받을 수 있어요. 생선도 아주 훌륭합니다. 특히 고등어, 삼치, 갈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쓰리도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유제품도 좋은 선택입니다. 우유나 요구르트, 치즈 등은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공급받을 수 있어요. 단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제한하셔야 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여름철 시원한 콩국수 한 그릇을 대신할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이 좋을까요? 콩국수 대신 냉면이나 물냉면을 드셔보세요. 메밀로 만든 냉면은 혈관 건강에 좋아요. 오이냉국도 좋은 대안입니다. 오이를 갈아서 만든 냉국은 칼륨 함량도 적고 시원해서 여름철에 안성맞춤이죠. 미역 냉국이나 콩나물 냉국도 시원하면서 영양가가 좋습니다. 단 콩나물은 콩에서 나온 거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세요. 토마토 냉국도 추천드립니다. 토마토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콩 대신 드실 수 있는 반찬으로 멸치볶음을 드세요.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견과류도 좋은 대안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등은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공급해줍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시면 되고요. 두부는 어떨까요? 두부도 콩으로 만든 거지만 제조 과정에서 칼륨 함량이 많이 줄어듭니다. 신장 기능이 조금 떨어진 정도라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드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콩의 여성 호르몬을 대신할 수 있는 음식이 석류입니다. 석류에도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들어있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당근, 시금치, 호박 같은 색깔 있는 채소들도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여러분, 건강한 식단의 핵심은 다양성입니다. 한 가지 음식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대체 음식들로 콩 섭취를 줄이면서도 충분히 영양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댓글로 오늘부터 시도해볼 음식을 하나씩 적어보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들, 오늘 영상 어떠셨습니까? 우리가 건강을 위해 즐겨 먹던 콩국수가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부터 현명하게 콩을 섭취하는 지혜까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모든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된다는 과유불급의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둘째, 내 몸의 상태를 아는 것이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특히 콩팥 갑상선 기능에 이상이 있거나 남성 건강이 염려되는 분들은 콩 섭취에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셋째, 현명한 대체와 적정량 섭취로 건강의 균형을 찾으십시오. 콩을 무조건 피하기보다 오늘 알려드린 대체 음식들과 하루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의 삶을 지켜보며 그 경험을 통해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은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섬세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은 바로 이러한 작은 관심과 현명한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처음 알게 된 내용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이건 처음 알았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떠오르는 가족이나 지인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에겐 병원을 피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에 큰 울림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